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해요. 데일리 큐티 나눔 데큐나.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주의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큐티를 통하여 주의 뜻을 발견하게 하시며 하나님께 의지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요셉의 아들 므낫세 종족들에게 므낫세의 현손 마길의 증손 길르앗의 손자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의 딸들이 찾아왔으니 그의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그들이 회막문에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지휘관들과 온 회중 앞에 서서 이르되 우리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었으나 여호와를 거슬러 모인 고라의 무리에 들지 아니하고 자기 죄로 죽었고 아들이 없나이다. 어찌하여 아들이 없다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그의 종족 중에서 삭제되리이까? 우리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소서 하매 모세가 그 사연을 여호와께 아뢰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슬로브핫 딸들의 말이 옳으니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받게 하되 그들의 아버지의 기업을 그들에게 돌릴지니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사람이 죽고 아들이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딸에게 돌릴 것이요 딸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아버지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그의 아버지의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주어 받게 할지니라 하고 나 여호와가 너 모세에게 명령한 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판결의 규례가 되게 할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도 특별한 케이스가 등장합니다. 므낫세 종족 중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들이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지휘관들과 온 회중들 앞에서 자신들에게도 기업을 줄 것을 요청합니다. 그들의 아버지인 슬로브핫이 아들이 없이 죽었기 때문에 만약 이대로라면 슬로브핫의 기업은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딸들의 호소는 이렇습니다. 삼 절입니다. 우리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었으나 여호와를 거슬러 모인 고라의 무리에 들지 아니하고 자기 죄로 죽었고 아들이 없나이다. 고라의 무리에 들지 않았고 자기의 죄로 죽었다라고 말합니다. 고라의 무리가 아니었다라는 것은 민수기 십육 장의 사건이죠. 고라와 아비람과 다단 그리고 지휘관 이백오십 명이 모세와 아론을 대적했던 사건이었는데요. 하나님의 뜻에 반역했던 그들의 무리 가운데 슬로브핫이 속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죄로 죽었다는 것은 자연스럽게 죽었다는 것입니다. 출애굽 일 세대들이 광야에서 죽었던 것처럼 슬로브핫도 그렇게 광야에서 죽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아들이 없는 상태이다 보니까 기업을 물을 자가 없었던 것이죠. 기업이라는 뜻으로 번역된 히브리어 아후자라는 것은 일종의 군주로부터 하사받은 땅으로 어느 누구에게도 양도하거나 판매할 수 없는 땅이었습니다. 오직 유산으로 대대에 걸쳐서 보존되어야 하는 땅이었죠. 모세는 슬로브핫의 딸들의 요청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슬로브핫 딸들의 말이 옳으니 그들의 아버지의 뒤를 이어 기업을 물을 수 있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그들뿐만 아니라 아들이 없을 때, 딸이 없을 때, 자녀가 없을 때 어떻게 그 기업을 물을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매우 보수적이고 부계사회였던 이스라엘에서 아들이 없는 것은 큰 문제였습니다. 대를 잇지도 못하고 슬로브핫의 딸들의 말처럼 종족에서 아주 삭제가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아시고 그들의 요청을 무시하지 않으시고 들어주셨으며 자녀가 없더라도 삭제되지 않고 기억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십니다. 오늘의 큐티 생각해 보아요. 부계 사회에서 딸이 기업을 무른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뛰어넘어 슬로브핫의 딸들의 요청을 들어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목소리를 외면치 않으시고 우리의 생각, 경험, 상황, 모든 것을 뛰어넘어 역사하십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그 기도 제목은 무엇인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각에 갇혀 계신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경험에 묶여 계신 분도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상상을, 우리의 기대를 뛰어넘으시는 분이십니다. 부계 사회에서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주어진 땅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뛰어넘어 하나님께서는 슬로브핫의 딸들에게도 땅을 허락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은 우리의 생각과 가치관과 우리의 경험, 이 모든 것을 뛰어넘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어느 누구도 소외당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데 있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어쩌면 어제와 그리고 저번 주와 너무나도 동일해서 하나도 바뀐 것과 같지 않은 그런 상황 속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뛰어넘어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 가운데 그리고 여러분들의 소원 가운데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 주시고자 역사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기억하고 또한 경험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부계 사회에서 어떠한 것도 기대할 수 없었던 슬로브핫 딸들의 그 요청을 외면치 않으시고 그들이 가족 중에서 사라지지 않도록 주님께서 역사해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지금 우리들의 상황과 환경이 비록 불가능해 보이고 우리의 경험으로는 해결할 수 없을 것만 같을지라도 우리의 목소리를 외면치 마시고 슬로브핫 딸들에게 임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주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한 명 한 명 붙들어 주시고 당신의 은혜를 경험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